안녕하세요. 백세인생 사용설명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이제 새해에 들뜬 분위기가 조금씩 가라앉고 실질적인 살림살이를 챙겨야 할 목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달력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앞으로 약 이 주 뒤인 일월 이십오 일은 우리 대한민국 시니어들에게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바로 지난 수년간의 논의 끝에 확정된 기초연금 사십만 원 시대의 첫 번째 급여가 여러분의 통장에 꽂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대한민국이 공식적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해인 만큼 정부가 제공하는 이 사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단순한 보조금을 넘어 국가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지겠다는 강력한 약속의 징표입니다. 하지만 오늘 일월 팔 일 제가 이 이른 아침부터 여러분을 찾아온 이유는 마냥 기쁜 소식만을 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통장에 찍힐 금액이 사십만 원이 아닌 삼십만 원 혹은 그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를 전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정부의 전산 시스템이 인공지능과 실시간 금융 데이터로 무장하면서 단돈 몇만 원의 소득 차이로 인해 연금액이 수십만 원 깎이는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의 칼날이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정보를 모르는 분들은 일월 이십오 일 통장을 확인하고 뒤늦게 땅을 치며 후회하시겠지만 오늘 저와 함께 이 내용을 정밀 분석하는 여러분은 단 한 푼의 손해도 없이 국가가 정한 정당한 혜택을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현재 내 소중한 연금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할 자산 재배치 전략과 감액 방지 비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직면한 팩트는 이천이십육 년형 기초연금의 정밀한 감액 구조입니다. 많은 분이 정부가 사십만 원 준다고 했으니 당연히 사십만 원이 들어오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기초연금법의 대원칙은 형평성입니다. 연금을 받는 사람과 못 받는 사람 사이의 소득 차이가 연금 때문에 뒤집히는 것을 막기 위해 도입된 것이 바로 소득 역전 방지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초연금액 자체가 사십만 원으로 크게 뛰었기 때문에 이 감액 구간에 걸리는 시니어의 숫자가 작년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를 들어 본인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에 아주 근소하게 미달하는 분들은 사십만 원 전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정 기준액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깎인 금액을 받게 됩니다. 제가 분석한 이천이십육 년 보건복지부 지침에 따르면 올해는 특히 금융자산의 이자, 소득 산정 방식이 실시간 금리를 반영하도록 개편되었습니다. 작년에 예금 이자가 조금 늘었다는 이유만으로 오늘 여러분의 기초연금 수급권이 위협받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첫 지급 전에 이 소득 산정의 오류를 바로잡거나 자산을 최적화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일 년 내내 억울한 감액을 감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독소 조항은 여전히 건재한 부부 감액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각각 이십 퍼센트를 감액하는 규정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즉, 단독 가구라면 사십만 원을 온전히 받겠지만 부부 수급자라면 각각 삼십이만 원씩 합산 육십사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부부 중 한 명만 신청하거나 한 명만 자격이 되는 경우에도 나머지 배우자의 재산과 소득이 합산 산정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배우자 증여 재산의 거치 기간 규정이 강화되어 연금을 더 받기 위해 배우자에게 자산을 넘기는 행위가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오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한 이천이십육 년형 자산 산정 팩트에 따르면 부부 합산 소득이 기준선에 걸려 있다면 차라리 특정 자산을 비과세 연금형으로 전환하거나 주택연금과 연계하여 소득 인정액을 낮추는 고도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일월 팔일 여러분의 통장과 배우자의 통장을 나란히 놓고 자산의 흐름을 재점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문적으로 들여다봐야 할 이천이십육 년의 변화는 디지털 자산조사 시스템의 고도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세청과 국민연금공단 그리고 각 금융권의 데이터가 실시간 복지 멤버십 시스템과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과거에는 소득이나 재산 변동이 몇 달 뒤에나 반영되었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주식을 팔아 이익을 보거나 정기예금을 갈아타는 순간 기초연금 시스템에 즉각 반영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적연금 수령액이 소득 인정액에 포함되는 비중이 조정되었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들어둔 연금 때문에 국가가 주는 기초연금이 깎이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분석한 실전 방어 전략에 따르면 일월 중으로 본인의 사적 연금 수령 주기를 변경하거나 수령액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기초연금 사십만 원 전액 수급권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위기는 정보가 없는 자에게 감액이라는 결과로 찾아오지만 팩트를 쥐고 움직이는 여러분에게는 전액 수령이라는 기회로 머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강력하게 경계해야 할 위기 요인은 바로 공시지가 변동과 재산가액의 함정입니다. 매년 일월은 부동산 공시지가가 새롭게 적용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초고령 사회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정부가 공시지가 현실화율을 조정했지만 일부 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은 여전히 시니어들의 연금 수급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내 주머니에 당장 현금이 들어오는 것은 아닌데 서류상 재산가액이 높아졌다는 이유로 연금이 깎인다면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오늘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본인 소유 주택의 지역별 기본 재산 공제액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대도시와 중소도시의 공제액 차등 폭이 더욱 세분화되었습니다. 만약 내 집값이 기준선을 살짝 넘었다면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 보증금 등 차감 가능한 부채가 누락되지는 않았는지 오늘 당장 전수조사해야 합니다. 국가의 전산은 여러분의 빚을 스스로 찾아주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증명할 때만 여러분의 연금을 지켜줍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전략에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은 증여재산의 자연소비분 차감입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준 뒤 연금을 신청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규정은 더욱 엄격합니다. 증여한 재산은 일정 기간 자연 소비분 차감 기간 동안 여전히 여러분의 재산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차감률이 시중금리와 연동되어 과거보다 재산이 줄어드는 속도가 서류상으로는 더디게 기록됩니다. 즉, 자녀에게 큰 돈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자로 간주되어 사십만 원 연금이 깎이거나 탈락하는 분들이 속출할 것입니다. 제가 확인한 이천이십육 년형 법령 분석 결과 이 자연 소비분을 더 빠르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의료비, 지출 증빙이나 교육비 지원 등 합법적인 소비 내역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오늘 주말이 오기 전 지난 일 년간의 큰 지출 내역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일월 이십오일 여러분의 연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연금 자격 사수의 해라고 부릅니다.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으로 오른다는 것은 국가 재정에 막대한 부담이 된다는 뜻이고, 이는 곧 자격심사가 그만큼 까다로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진 이 정보는 단순히 돈 몇만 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해온 여러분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이자 품격 있는 노후를 지탱하는 자존감의 크기입니다. 사십만 원이라는 숫자에만 환호할 것이 아니라 그 사십만 원을 온전히 내 통장에 안착시키기 위한 치밀한 자산 재배치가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위기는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안일함에서 오지만 기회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정책의 변화를 읽고 즉각 실행에 옮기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현재 대한민국 보건복지부의 기초연금 사업 지침과 개정된 세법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실전 매뉴얼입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지급이 보름 앞으로 다가온 지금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사십만 원 전액 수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까? 만약 단 일 퍼센트의 의구심이라도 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국가의 시계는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지만 준비된 여러분은 그 시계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오늘 여러분이 일월 이십오 일 사십만 원 전액 수령을 확정짓기 위해 체크해야 할 자산 인정액 계산법과 감액을 피하기 위해 지금 당장 옮겨야 할 금융 자산의 이동 경로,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형 이의신청 비법은 무엇인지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본인의 소득 인정액 시뮬레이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복지로 사이트의 계산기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본인의 현재 자산을 입력했을 때 나오는 예상 연금액이 사십만 원 이하로 나온다면 그 원인이 소득 역전 방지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감액 요소 때문인지 그 급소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 급소를 찾아낸 뒤 여러분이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실전 자산 재배치 기술은 바로 금융 자산의 형태 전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법의 핵심은 여러분이 통장에 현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를 소득으로 환산하여 계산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정기예금이나 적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소득은 백 퍼센트 소득으로 잡혀 연금액을 깎는 주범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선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다면 지금 당장 고율의 정기예금을 유지하는 것이 이득인지 아니면 이를 일부 해지하여 소득 인정액 계산에서 제외되는 비과세 장기 저축성 보험이나 연금 저축으로 옮기는 것이 유리한지 따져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시니어들의 노후 자금 보호를 위해 특정 연금형 상품에 대한 소득 산정 제외 범위가 소폭 확대되었습니다. 오늘 일월 팔 일 주거래 은행에 방문하여 내 예금이 기초연금 수급에 미치는 영향을 상담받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매달 사십만 원이라는 현금을 지켜내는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강화된 부채 인정 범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기초연금 산정 시 여러분의 자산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유일한 항목이 바로 부채입니다. 과거에는 자녀에게 빌린 사채나 불투명한 채무는 인정받기 어려웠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법원의 공증을 거치거나 금융권 대출과 연계된 부채 증빙이 있다면 이를 실시간으로 재산가액에서 차감해 줍니다. 만약 집값이 올라서 연금이 깎일 위기라면 주택담보대출을 적절히 활용하여 서류상의 순자산을 낮추는 전략도 고려해 볼 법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주택연금 가입자에 대한 기초연금 우대 혜택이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주택연금을 받는 금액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으면서 동시에 내 집의 가치는 부채연금 지급 총액만큼 매달 줄어드는 것으로 계산되기에 기초연금 수급권 사수에는 이보다 더 좋은 방어막이 없습니다. 오늘 당장 한국주택금융공사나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연금과 연금의 결합이 가져올 시너지 효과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월 이십오일 첫 지급일 이후를 대비해 반드시 숙지해야 할 것은 이천이십육 년형 이의신청 및 권리 구제 매뉴얼입니다. 만약 일월 이십오일에 여러분의 통장에 찍힌 금액이 사십만 원보다 적다면 그것은 국가의 최종 결정이 아니라 가결정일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법 제이십일 조에 따르면 수급자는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과정이 디지털화되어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의 복지 멤버십 앱을 통해 단 오 분 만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이 적게 나왔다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내 소득 산정에서 누락된 공제 항목이 있다거나 이미 처분한 재산이 반영되어 있다는 팩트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인공지능 행정 시스템은 여러분이 증거를 제시하는 순간 즉시 재검토에 착수하며 잘못 깎인 연금은 소급하여 일월분부터 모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지 않는 시니어만이 이천이십육 년의 풍성한 복지 혜택을 온전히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경제적 주권을 선포하는 해라고 말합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은 단순히 국가가 주는 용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일궈온 노고에 대한 정당한 배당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자산 재배치 전략과 감액 방지 비법은 여러분의 그 고귀한 배당금을 단 한 푼도 도둑맞지 않게 지켜드리기 위한 방탄조끼와 같습니다. 사십만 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달콤함 뒤에 숨겨진 복잡한 감액의 덫을 미리 알고 피하십시오. 여러분의 통장에 찍힐 사십만 원이라는 숫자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탱하는 든든한 기둥이 될 것이며 그 기둥을 세우는 것은 오늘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실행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 이제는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일월 이십오 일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직후 본인의 자산 내역을 한 장의 종이에 정리해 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소득 역전 방지제의 기준선에 내가 얼마나 근접해 있는지, 깎일 위험이 있다면 어떤 금융 자산을 먼저 조정해야 할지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준비된 시니어에게는 축복의 해가 되겠지만 준비되지 않은 분들에게는 억울한 감액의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전자, 즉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기준으로 기초연금 사십만 원 전액 수령을 위한 자산 재배치 전략과 감액 방지 매뉴얼을 상세히 짚어보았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새해 노후 설계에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정보는 아는 만큼 보이고 혜택은 움직이는 만큼 내 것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최신 복지 로드맵을 머릿속에 꼭 담아두시고 주저없이 여러분의 정당한 몫을 사수하십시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 클릭 한 번은 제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쏟아질 수만 가지 시니어 복지 정책과 긴급 지원 소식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하여 전달하는 데 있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본인의 자산 상황에서 기초연금 수급이 불투명하거나 감액이 걱정되는 구체적인 사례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분석하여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맞춤형 특집 영상으로 응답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어질 건강보험료 대폭 인하 확인법, 노인 일자리 합격 전략, 상속세 면제 혜택 활용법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시니어가 사십만 원 기초연금을 당당하게 수령하고 정보의 소외 없이 가장 풍요롭고 존엄한 노후를 보내는 그날까지 백세 인생 사용설명서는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경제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오늘 여러분이 내디딘 자산방어의 첫걸음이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웃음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백세 인생 사용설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